아, 여기가 그거구나. 아, 여기가 차고지, 버스 차고지구나. 버스에 아무도 없어요. 제가 마지막 손님이네요. 기사님 감사합니다.
하차입니다.
차 어디 갔지 내가? 저기 반대편에 서비스 센터. 교통 안전 고생하십니다. 안 춥습니까, 어르신?
예, 다시 입었어요.
춥습니다. 안에 내복 입으셨습니까? 예. <laughs> 욕보십니다. 어르신이 저보다 더 일찍 나와서 일하시네요.
아이고, 그래도 시간이 있다, 여기는.
아, 예.
학생들 출근할 때
예, 예. 예, 예, 예. 아, 너무 고생 많으시네요. 아, 맞네. 이야, 고생하십니다. <laughs> 네. 우리 차는 여기 있고, 지금 차키는 안에 있는데 제가 이거 그냥 가져가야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차 세차 좀 해야 됩니다. 와, 역시 SUV는 닫기 힘드네요. 와, 바로 가지고 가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깨끗하죠? 다 닦았습니다. 요거 해운대로 갈 거예요. 차량 외관 한번 보고 번호판 나오는 데도.